자, 후반 모의고사 문제 21번부터 30번까지입니다. 자, 21번 문제는요. 좌표평면에서 점 A가 0,8을 지나고 0,8을 지나고, 자, 여기에 평행하게 그었대요. 그러면 이 B의 좌표도 Y가 8이 되겠죠? 그럼 여기가 8이 나오게 하려면은요, 이 값이 16이 돼야 되므로 4,8이라고 잡을 수 있겠네요. 그런 상태이고요. 자, 그 다음에 선분 AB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므로 여기 길이를 4, 여기 길이를 4로 잡아서 여기 좌표는 0,4로 가능하겠네요. 그럼 여기도 평행하게 그었으므로 2의 y좌표가 4, 그럼 y가 4가 나오게끔 이 값을 조절해주면 x제곱이 8값이 나와야 되므로 2루트 2. 똑같이 정사각형이므로 이변의 길이도 2루트 2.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ABCD의 넓이는 16, DEFG의 넓이는 8이므로 답은 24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X에 대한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조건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은요, 함수를 좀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절대값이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고 한다면 이 함수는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2라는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는 그래프가 세 점에서 만나는 경우를 그려달라는 뜻입니다. 그 그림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요. 이 그림은 0, 마이너스 2를 꼭지점으로 하는 2차 함수에서 음수인 부분을 들어올린 요런 그래프가 나오겠죠. 이런 그래프. 여기는 y가 0이 되는 곳이므로 x제곱 마이너스 2가는 0이라고 해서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로 찾아주시면은 절대값 함수의 그래프를 나타낼 수 있겠네요. 이 상태에서 기울기가 음수인 1차 함수와 세 점에서 만나야 되므로 음수인 곳을 이렇게 이렇게 나타내시면 이 사이에 있을 때 세 점에서 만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값은요, 루트 2,0을 지나는 순간이므로 k가 루트 2. 자, 이 점은요, 여기 밑에 있는 요 2차와 1차가 중근을 가질 조건이므로 이 함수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이므로 이것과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중근을 갖는다는 조건을 써서 구해내시면 되겠죠. 따라서 판별식 D가 b제곱 마이너스 4ac 따라서 정리해 주시면 자, k 값은 4분의 9가 나옵니다. 즉, 이 범위일 때 k가 4분의 9이므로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범위이므로 k 값의 범위 자체가 루트 2부터 4분의 9까지라는 값으로 내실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모든 실수 k 값의 곱을 물어봤으므로 두 근의 곱인 1번을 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3번 문제입니다. 좌표 평면 A가 1,4, B는 1,1, C는 4,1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가 있다. 2차 함수 y는 ax의 제곱의 그래프와 삼각형 ABC의 교점의 개수를 FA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한 상태입니다. 지금 먼저 좌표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4,1, 1,1, 1,4로 표현 가능하겠죠. 이 상태에서 경계가 되는 곳을 그려보면 이렇게 경계가 될 거고요. 이렇게 경계가 될 거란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 경계는 4,2를 대입한 값이므로 a 값이 16분의 1이 나오겠죠. 이 경계는요, 1,4를 대입한 곳이므로 a가 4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기역, 니은, 디귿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3이 2라 2냐라는 물음은요, a가 3일 때 두 점에서 만나냐라는 물음하고 같은 상황이죠. 3이라면 4와 16분의 1 사이 여기 어딘가에 있을 텐데 만나는 점이 두 점이므로 기역은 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A가 4보다 크다면 이게 이렇게 좀 더 축에 더 들러붙는 모양이 되니까 FA는 0이라는 말이 맞습니다. 6분의 1부터 4 사이에 있는 값이면은요, FA가 얼마라고 답하실 수 있나요? 지금 여기 사이에 들어있는 값이 몇 개와 만나냐고 했는데 이거는 살짝 의심이 되죠. 어떤 게 의심이 되나요? 물론 지금 두 개라고 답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문제는 여기 경계에서 한 개 점이 되므로 경계가 없을 때 두 개라는 게 성립되겠죠. 따라서 디귿은 틀려서 3번을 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4번 문제입니다. 2차 항의 계수가 음수인 2차 함수 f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x 플러스 1이 두 점에서 만나고 그 교점의 y좌표가 각각 3과 8이라고 나와 있는 상태네요. 그러면 음수가 있고요. y는 x 플러스 1이라는 함수가 있었을 때 이 점과 이 점에 관한 이야기 같네요. y값이 8, y값이 4일 때, x는 y가 8일 때는 7, y가 3일 때는 2이므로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풀어내란 뜻 같습니다. 그럼 이거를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fx가 x 플러스 1보다 큰 부분, 즉 이 직선보다 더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을 답으로 해달라는 뜻이죠. 근데 이번에 물음은 x로 답해야 하므로 x는 2와 7 사이이다. 따라서 x는 3, 4, 5, 6. 그래서 모든 합은 18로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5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요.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한다고 합니다. 아하, 먼저 2번은요. 주기함수라는 뜻이죠. 두 칸을 경계로 모양이 같다. 자, fx는 위에서 주어지는 상태인데요. 그림을 먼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과 1에 대해서요. 이 그래프를 따른다고 하니 요 정도만 그려주시면 되겠죠. 여기는 1이겠죠. 그리고 1과 2에서는 자, 2를 대입했을 때 2를 지남으로 위치 맞춰서 직선으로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두 칸의 경계로 3, 4 다시 반복 5, 6 다시 반복되는 이런 그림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이 그래프와 y는 5분의 1 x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물어봤으므로 우리는 1 이상 높지 않다라는 정보를 이용하여 1이 되는 x값을 기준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이 점을 꼭 지나겠죠? 5,2를 반드시 지날 테고 0,0을 반드시 지날 테니 쭉 그어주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에서 만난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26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두 2차 함수 y는 fx와 gx가 있는데요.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해봅시다. Fx랑 gx가 같은 경우를 물어봤네요. 그럼 fx와 gx가 같은 경우는 자, 여기와 여기이므로 a가 아닌 b가 돼서 기역은 틀린 답이 되겠네요. 자, 니은번 같은 경우에는요. Fx랑 gx의 곱이 0이 된다는 말 자체가 fx가 0이거나 gx가 0이면 되므로 fx가 0인 점은 몇 개 있나요? A와 D 두 가지 나오고요. Gx가 0인 점은 B와 D 두 가지가 나오므로 잘못 봤네요. Fx가 0인 점은 C와 D네요. C와 D, C와 D. 따라서 니은은 맞습니다. 자, 디귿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자, 이거 둘의 곱이 항상 음수가 되는 곳이 이게 맞냐라고 물어봤죠? 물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를 나눠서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어차피 디귿이 맞는지 안 맞는지만 확인해 보면 되니까 문제를 A에 대해서 A보다 작은 쪽, B에 대해서 B보다 큰, 아이고 C네요. 자, C에 대해서 C보다 큰 쪽에 대해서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A보다 작은 쪽에서는요, 이 fx 값이 플러스가 되겠죠. Gx 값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성립하네요. 그러면 C보다 큰 쪽에 대해서요, gx는 플러스면 fx가 마이너스가 되고 fx가 플러스면 gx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언제나 곱의 음수라는 디귿을 맞다고 해도 되겠네요. 따라서 4번을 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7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2차 함수 fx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는 문제입니다. 우선 근이 두 개 나와 있기 때문에 fx를 한번 잡고 시작을 해볼게요. Fx는 x-q, x-r이라고 적을 수 있는 상태. 이 상태에 대해서요, 마이너스 x는 0의 근을 물어봤으므로 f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q, 마이너스 x 마이너스 r로 다시 정리해 주시면 이렇게 식정리가 되므로 기역을 맞았다고 하실 수 있겠네요. 자, 니은번 보도록 할게요. 2의 두 근의 합이 이거냐라고 물었는데요. 대칭함수의 성질을 알고 있냐라고 묻는 물음이죠. 우선 이 그래프에 대해서요. 2차 함수의 축은 x가 마이너스 2a분의 b라는 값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2가 되는 점을 구해주시면 이 점과 이 점은 여기 거리보다 어떤 t만큼 더 간 거리, 즉 마이너스 2a분의 b 플러스 어떤 t의 좌표를 가질 거고요. 자, 이쪽은요, 마이너스 2a분의 b보다 t만큼 작은 이런 좌표를 갖게 될 겁니다. 이 두 근을 합해주면 tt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2a분의 b의 두 배가 되므로 니은은 맞았다고 하실 수 있겠네요. 자, 디귿번 문제도 마찬가지인데요. 디귿번 같은 경우에도요, PS가 축을 경계로 같은 거리, RQ가 축을 경계로 같은 거리에 있으므로 디귿을 맞다고 하시고 5번을 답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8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2차 함수 fx는요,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합니다. 먼저 가는요, x 앞에 부호가 서로 다르므로 x는 3에 대한 대칭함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fx는요, 이 점과 이 점을 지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조건에 의해서요, fx를 찾을 수 있는데요. 자, fx는 최고차항은 모르고요. 꼭지점에 x좌표를 3이라 하고요. y좌표는 모르니까 b로 잡았을 때 마이너스 1,2, 4,17을 지난다를 통해서 a, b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값을 대입해주면 이렇게 이 값을 대입해주면 이렇게 나오므로 연립을 통하면 a는 마이너스 1, b는 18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fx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18로 잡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나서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번 y는 fx의 그래프가 직선 x는 3에 대해서 대칭이다. 맞네요. 자, 니은번. 자, 이 그래프는요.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나오네요. 꼭지점의 좌표가 3,18이고요. 자, 니은번 문제에서 자, 1부터 8까지 잘랐을 때 이 범위 내에 최소값이 얼마냐고 물어봤기 때문에 8,를 대입한 곳에서 답이 나오겠네요. 마이너스 7이 나와서 니은도 맞습니다. 자, 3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3번 같은 경우에는요. F의 자, 디귿 F의 x 플러스 3이 지금 gx라고 한다고 했네요. 그럼 fx 플러스 3을 x 자리에 넣어서 구해주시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8이라고 나오는데요. 자, 이거는 짝수항만 있기 때문에 우함수가 돼서 디귿번에 기함수라고 나온 조건이 아니네요. 따라서 디귿은 틀리고요. 3번은 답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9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2차 함수 fx에 대해서요. 이렇게 나와 있을 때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이라고 했네요. 아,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식으로 반복이 돼 있을 때 어떤 x 자리에 1-x를 대입해보면 모양이 같은 게 나올 확률이 높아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값을 대입해 주시면은요. 2, f, 1-x 플러스 f에 1-의 이 부호를 바꾼 거기 때문에 x로 정리가 되고요. 1-x 제곱으로 값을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식과 아래에 있는 식의 fx, fx 동일, f의 1-x, f의 1-x가 동일하므로 연립을 하기 위해서 양변에 2를 곱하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4배의 fx 더하기 2배의 f1-x. 자, 여기에 2씩 곱해오면서 오는 중이에요. 6x의 제곱 위아래 빼기로 연립해 주시면 마이너스 3fx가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6x제곱과 같으므로 마이너스 3fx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 마이너스 6x 제곱. 자, 3 마3으로 나눌게요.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 플러스 2x제곱이 되므로 fx를 우리가 구해냈네요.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다. 그리고 나서 기역, 니은, 디귿 문제를 풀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역, 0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오나요? 네, 맞네요. 맞습니다. 자, 니은번 보도록 할게요. 최소값을 물었기 때문에 꼭지점 좌표를 한번 표현해 볼 텐데요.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이므로 최소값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인 여기에서 나오겠네요. 자, 3번 문제에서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지금 이 값이 같냐라고 물어본 상태죠. 그러면 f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값을 구해주시면, 자, 이 식에 넣을게요. 좀 더 간단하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인데 이 값은 계산을 해주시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이므로 마이너스는 제곱 때문에 효력이 없죠? 이렇게 식이 정리되면서 원래 있던 식과 같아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디귿은 맞다. 답을 4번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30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의역이 실수 전체 집합이고요. 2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y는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가를 보시면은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최소값이 마이너스 9다라고 나와 있는 상태네요. 우선 그래프상의 의미는 이런 것 같아요. 어떤 값인지 모르지만 어떤 값 k에 대해서요. 마이너스 2와 6일 때 대칭성을 갖는다는 뜻이죠. 값이 같다는 건. 그럼 마이너스 2와 6의 중심이 꼭지점 x좌표, 즉 대칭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분의 6 마이너스 6 플러스 마이너스 2 값을 해주면 2가 돼서 꼭지점의 x좌표가 2, 최소값이 마이너스 9라는 걸로 fx를 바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fx는 x-2의 제곱 마이너스 9, 최고차항 계수가 1이므로 생략. 따라서 fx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문제를 보시면은요. 여기에 대한 물음이에요. 그럼 우선 절대값 fx를 어떤 a로 치환한다면 fa가는 0이 되는 a에 대해서 이 절대값을 만족하는 걸 찾아주시면 되겠죠. 여기에서 a는 양수만 가능하겠네요. 절대값 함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서 먼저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A에 대해서 두 개가 만나는데 인수분해 보시면 5하고 마이너스 1에서 만나죠. 는 0 내는 값이. 그러면 이 a 값은 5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일 수도 있지만 절대값 때문에 절대 안 되죠. 마이너스 1은요. 따라서 절대값 fx가 5와 같아지는 순간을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fx는 5도 존재, 마이너스 5도 존재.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2, 마이너스 9이므로 마이너스 5에서 2개, 5에서 2개. 따라서 총 4개다 라고 답하시면 되겠습니다.